자, <laughs> 좋아요. 어, 지루하지 말라고 하는 행동입니다. 저는 원래 되게 얌전하고 예, 과묵한 스타일인데 촬영할 때만 이런 게 좀 문제가 되기는 하죠. 예, 학생들 다 고개를 끄덕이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 거죠. 저의 그, 아, 선생님이 엄청 노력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 가지 수열을 볼 건데요. 교육과정 아닌 것도 이야기할 겁니다. 그거는 알아두시면 내신 풀 때 도움이 되고, 대신에 혹시라도 수능 문제를 풀 때는 절대 쓰면 안 됩니다. 네, 수능은 교육과정에 들어가지 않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면 오히려 문제가 옆길로 새서 답이 안 나오는 게 더 많아요. 자, 여러 가지 수열이라는 걸 한번 배워보죠. 여러 가지 수열. 이 여러 가지 수열 첫 번째로 우리가 뭘 볼 거냐면 바로 어, 계차 수열이라는 겁니다. 교육과정 아니에요. 계차 수열이라는 거를 우리가 배울 건데, 교육과정 아닌 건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를 좀 하겠습니다. 어떤 수열을 봤어요. 음, 근데 그 두 수열이, 그 수열이 일정하게 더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일정하게 곱해지는 것도 아닌 거죠. 즉 등차도 아니고 등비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뭔가 방법이 없나 하고 찾다 보니, 자, 어떤 수열 에이엔이 있을 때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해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 에이엔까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두 개를 뺐더니 일정한 수가 나오면 공차인데 일정한 게 아니라 어떤 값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녀석들이 수열이 되는 거지. 자, 저 뺀 녀석들을 우리가 계차라고 부릅니다. 에이엔이 계차가, 계차 수열이 아니고요. 우리는 계차 수열이 누구냐면 그냥 비엔을 계차 수열이라고 해요. 뺐을 때 일정한 값이 나오면 공차라고 하는데, 얘가 일정한 값이 아니라 규칙성을 가진 수열이 나왔다고 하면 비원, 비투, 비쓰리를 다 계차라고 부르고요. 이 비엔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계차 수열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이엔의 계차 수열이 비엔입니다. 그럼 에이엔은 뭐냐? 그냥 계차가 수열인 어떤 수열이에요. 이름이 없어요. 그냥 계차가 등차거나 계차가 등비거나 그런 것을 어떻게 하는 거야? 일반항으로 가지는 그런 수열을 에이엔이라고 해요. 나중에 배울 그 교과과정에 또 없지만 군수열이라는 파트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쓰이고요. 직선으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라든가 뭐 싹기나무라든가 이런 데서 요런 규칙성을 가지는 수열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럼 도대체 우리가 구하는 건 당연히 비엔이 아니라 누구예요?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는 걸 귀납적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에이 투에서 에이 원 빼면 비 원이에요.
비투에서, 아시아, 야, 야. 에이 삼에서 에이 투를 빼면 비투죠. 비투. B 적으면 또 가, 옛날에 또, 예, 그래요. 좋아요. 에이 사에서 에이 삼을 빼면 뭐죠? 비 쓰리. 이렇게. 음, 그럼 에이엔에서 뭘 빼면, 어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을 빼면, 빼면 비엔 마이너스입니다. 어, 찐빵을 먹어서 그죠? 예, 발음이 좀 세네요. 두 개를 다 더하겠습니다. 띠로리, 이렇게. 됐죠? 더하면 이렇게 없어져요. 그죠? 이렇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에이엔 남고요, 에이 원 남고요. 그것이 비 원, 비 투 해서 어디까지? 비의 엔 마이너스 일까지 더해지는 녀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에이엔은 뭐가 되냐면 에이엔은 에이 원 더하기, 우리 지금까지 합을 좀 이쁘게 표현한 거 뭐 있어요? 시그마를 쓸 거예요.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 요거. 요 녀석이 바로 뭐냐면 비엔을 개차로 가지는 수열 에이엔의 일반항입니다. 얘를 보면요, 되게 희한하게도 n에 관한 이 차식인데 상수항이 존재합니다. 어디서 많이 봤죠? 전 시간 거 참고하세요. 그럼 이런 게 어떤 문제에 나오냐? 쌤이 알고 있는 가장 좋은 문제는 이거예요. 직선 하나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는 두 개입니다. 원이 하나 있다라고 할까요? 평면의 최대 개수 두 개죠. 직선 두 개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는 네 개입니다. 직선 세 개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는 절대로 한 점에서 만나지 않게 나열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입니다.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에이 원은 이고요. 에이 투는 사예요. 에이 삼이 칠이죠. 아, 여긴 두 개 증가했는데 여기 세 개 증가해버렸죠? 그럼 그 다음은 몇 개가 나오냐면 네 개 증가해서 열한 개가 될 거라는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얘는 등차가 아니라 뭐야? 개차가 수열인 어떤 에이엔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그냥 그래서 우리 통칭 그냥 개차 수열이다라고 부를 거야. 얼마 커졌어요? 비 원이 얼마예요? 이죠. 비 투가 얼마입니까? 삼이죠. 그럼 비 쓰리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사라는 걸 알 수 있게 돼요. 그러면 비엔의 일반항은 이렇게 돼요. 아, n 플러스 일이구나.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우리 뭐 구하라고 할까요? 열 번째, 그 직선 열 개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 구하라 그러면 에이 십 구하면 되겠죠. 괜찮아요? 네. 그럼 에이 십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에이 원 플러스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구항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구항까지. 일반항이 들어가요. K 플러스 일. 이렇게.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느냐? 이 플러스 이분의 구 곱하기 십 더하기 구로 계산이 되고요. 얘랑 얘랑 계산하면 십일 나오죠? 얘 계산하면 사십오가 나와서 답이 얼마가 되느냐? 오십육 이렇게. 아, 그렇구나. 직선 열 개로 나눌 수 있는 평면의 최대 개수는 몇 개다? 오십육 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계차수열이라고 부른다 라는 거 확인할게요. 나중에 분수열 같은 거 풀 때 초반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물론 요즘에는 그게 아니라서 분수열도 최대한 계차수열을 피해서 문제를 내기는 하는데 음, 요렇게 그냥 알아두면 되게 편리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 제가 설명하는 이제 망원수열이라는 것이 있죠. 예, 요거는 어, 규칙성은 규칙성인데 어떤 규칙성을 가지는 거야? 소거형이야. 어, 그렇죠. 소거형 규칙성을 가진다. 왜 망원수열이다? 우리가 처음과 끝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망원경에 그 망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건 이거죠. 바로 부분분수입니다. 이과생들은 이거 알아둬야 됩니다. 이 부분분수가 어디에 쓰이냐면 급수라는 파트에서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래서 이렇게 A, B분의 일이라는 것은 B 마이너스 A분의 일에 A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로 쓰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의미하는 게 뭐라 그랬어요? 곱을 합으로 나타내는 매우 위대한 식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과생들 적분할 때나 문과생들은 뭐 그 부분 분수함수 적분 안 하니까 이과생들 적분할 때 많이 쓰이고요. 그래서 사인도 그래서 어, 합을 갖다가 곱으로 표현하거나 곱을 갖다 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어서 적분에서는 우리 나중에 배우면 제일 중요한 게 합이거든요. 시그마도 합이 중요해요. 곱에 대한 성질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괜찮죠? 그러니까 곱에 대한 성질이 없다 보니까 모든 식을 자꾸자꾸 합으로 끌어내야 되는데 그 분수함수를 풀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바로 이 녀석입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k, k 플러스 일분의 일. 자, 요거를 제가 공식화 시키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일단 보세요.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k, k 플러스 이분의 일. 요거 두 개의 차이점을 볼 거예요. <clears throat> 얘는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나와요. 얘는 뭐가 나오냐면 이분의 일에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n, n 플러스 일분의 일, 아이고 다시 쳤죠. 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왜? 그걸 지금부터 볼 거예요. 자, 앞에 거 지워야 됩니까? 네, 앞에 거 지워야 되죠. 이거를 증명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런 방식으로 쓰겠다라는 거예요.
자, 저 문제를 원래 이제 교과과정대로 천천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K가 일에서부터 n항까지 K, K 플러스 일이야. 뭘 이용한다? 부분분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부분분수 한번 써볼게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자. 그러면은 일이고 얘가 K가 일에서부터 n항까지 뭐가 되냐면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다. 이런 수열이 나오게 돼요. 일반항이. 자, 그럼 일부터 대입을 하겠습니다. 알겠죠? 일부터. 예. 예. 일부터 대입할 거예요. 자, 일 대입하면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거북목이 안 돼야 되기 때문에. 됐나요? 네, 더, 더 뽑아요? 자, 그 다음에 이를, 제가 앞에 안 보이는데, 그러면? 이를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자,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야? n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리고 보면 알겠지만 소거형 규칙성이지. 가운데 게 다 없어져. 여기까지. 그래서 남는 게 누구만 남아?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쌤은 이걸 망원수열에서 어떻게 부른다고요? 일을 작은 항, n을 큰 항에 집어넣는 거야. 그럼 그냥 뭐가 되죠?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거 증명해 볼게요. 이거 보세요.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항까지 k, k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데 이거를 전개하고 지우는 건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아시겠습니까? 전개하고 지우는 건 여러분들이 하고 저는 제가 알려준 이론으로 지금 풀고 싶은 거예요. 이 방식으로. 알겠습니까? 자, 뒤로 다 빼자. 빼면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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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보이죠? 됐어요? 그러면 얘가 아, 어머, 어머, 시그마 k가 어디서부터? 일에서부터 n항까지 k분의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분의 일이에요. 위의 녀석과 아래 녀석의 가장 큰 차이는 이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뭐예요? k 다음에 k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항이 몇 개 차이? 하나 차이예요. 누나 이해되니? 자, 얘는 k 다음에 k 플러스 일이 아니라 뭐가 나왔어? k 플러스 이가 나왔지. 항이 몇 개 차이야? 두 개 차이인 거지. 그러니까 항이 하나 차이일 때는 하나, 하나 대입하면 되는데 항이 두 개 차이니까 두 개씩 집어넣어야 돼. 이분의 일에 이런 식으로 일 집어넣으면 일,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n 집어넣고 그 앞에 있는 거 집어넣으니까 뭐 집어넣어야 돼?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럼 여기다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n 집어넣으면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항이 몇 개 차이야? 두 개 차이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k 플러스 삼이야. 그럼 항 몇 개 차이지? 세 개 차이 나지. 그러면 일, 이, 삼, n, 엔 마이너스 일, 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그냥 나열해버리면 돼. 그럼 얘가 어떻게 쓰이느냐면, 자, 이건 다 적었나요 혹시? 이거 지워야 되죠? 네. 얘를 어떻게 쓸 거냐면 이런 데서 좀 나이스하게 쓰여요. 가끔 애들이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이 엔 마이너스 일, 이 엔 플러스 일분의 일을 계산하라. 얘를 일에서부터 십까지 더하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항이 몇 개 차이입니까? 항 몇 개 차이예요? 한 개 차이죠. 두 개 차이예요? 자, 다시 볼게요. 얘가 이 커졌으니까 항이 몇 개 차이예요? 두 개 차이인가요? 아니에요. 항 하나 차이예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엔 마이너스 일 다음 항은 이 엔 플러스 일이에요. 얘가 만약에 이 엔이 돼버리면 얘는 이상한 수열이 된다니까요. 등차 수열이 아니게 돼요. 왜냐하면 얘가 지금 공차가 현재 얼마야? 이인 거잖아. 공차가 이인 수열은 다음 항이 얼마가 더해져야 돼? 이가 더해져야 돼. 근데 여기 이렇게 되면 얘가 일밖에 안 더해지니까 얘는 공차가 이인 그런 수열이 아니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항이 하나 차이인 거지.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얘기할까? 삼 엔 플러스 일의 다음 항은 뭐가 되는 거야? 삼 엔 플러스 사. 세 개 더해주면 되니까. 자, 이 엔 플러스 칠의 다음 항은 뭐가 되는 거야? 이 엔 플러스 구. 하지만 n 플러스 칠의 다음 항은 뭐야? n 플러스 팔이야. 공차가 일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고. 이해됐지요? 네, 그러면 저 문제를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십 항까지 집어넣어보자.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야. 자, 어쨌든 부분분수 연산해줘야 돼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 나오죠? 이가 나오죠? 맞아요? 음, 여기서 이거 빼면 이 나와요. 이분의 일에 시그마 일에서부터 십 항까지 그대로 적읍시다. 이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일이에요. 자, 원래는 소거형 규칙성을 계산하는 게 맞아요. 근데 소거형 규칙성을, 아! 그죠? 계산하지 않고요. 그냥 우리는 망원수열 개념에서 일하고 십만 집어넣자. 항이 하나 차이니까 이분의 일에 일 집어넣으면 일이고요. 십 집어넣으면 얼마요? 이십일분의 일 이렇게. 그래서 답이 이분의 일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이십일분의 이십이니까 오케이. 이십일분의 십으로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자, 요거 시험에 한 문제 나올 겁니다. 물론 조금 더 어렵게 나올 거고요. 에스엔 가지고 에이엔 구하는 식 이런 등등의 활용이 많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분수식이 나오게 되면 시그마를 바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부분분수로 나누어서 계산해 주세요. 이거랑 활용될 수 있는 건 당연히 어떤 게 있을까요? 루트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이런 식으로 차가 나왔을 때도 항 하나 차이면 하나하나 대입하면 됩니다. 로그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부분분수거나 또는 망원수열 개념이 나오게 되면 선생님하고 항 몇 개 차이인지 확인하고 답내는 거 연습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